회생하면서 청약통장 살리는 방법을 설명드리기 앞서서 먼저 이것부터 결정을 하셔야 돼요. 빚이 많아서 개인회생까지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 통장 유지하는 게 과연 필요한 건가부터 판단을 해보세요. 이렇게 고민을 했는데 통장 유지해야 되겠다고 판단이 들면 그때는 내가 가입한 청약통장을 만든 은행에 다른 빚이 없는지부터 확인을 해야 돼요. 예를 들면 국민은행에 천만 원짜리 청약저축 통장이 있는데 그걸 담보로 은행에서 구백만 원을 빌렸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그거와 상관없이 신용으로 대출 오천만 원을 빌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 경우에 회생이 들어가면 국민은행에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청약저축 통장을 강제로 해지하고 청약통장에 들어있는 그 저축금을 담보대출이나 또는 신용대출 빚이랑 상계 처리해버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동안 통장 가입했던 그 기간을 다 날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되냐면 회생 들어가기 전에 청약통장에 있는 은행 빚은 반드시 먼저 정리를 해야 돼요. 쉽게 말해서 청약통장에 있는 은행의 대출은 기존에 있던 돈을 가지고 갚거나 아니면 다른 은행에서 대환대출을 일으켜서라도 그 빚을 꺼야 된다는 거죠.